기자님, 안녕하십니까? 못난 인간 유영철입니다. 기자님의 생생한 편지를 받고 저라는 인간의 유년 시절을 나쁘게만 봐주지 않은 것에 대해 면목이 없더군요. 끊임없이 시작되는 한탄 속에서도 굳굳이 견디어내는 사철나무, 이런 시로 시작되는 저의 학창시절 습작노트에는 어리지만 세상을 그렇게 맑고 밝게만 보질 않았던 것 같습니다. 사철나무라는 멤버를 만들어 나중에 대학가요제에 나가겠다고 툭하면 모여 녹음할 때만 해도 인간 유영철도 순수한 학생일 뿐이었던 건 사실입니다. 지금은 유명 개그맨이 된 동창 녀석과 처음 여자를 알게 되는 경험을 했을 무렵에도 그나마 문제아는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데 저의 집안 형편도 어려운 그때 정말 힘들고 불쌍하게 사는 한 여자를 알게 되고 연민의 정과 동정을 주면서 사랑이 뭔지도 모르는 결혼 생활을 시작하며 이 한탁스런 세상을 순리가 아닌 밀어붙이기 식으로 살아오다 보니 이렇게 폐인이 돼버렸네요. 식자호환이라고 어설프게 이것저것 배운 게 오히려 범죄에 악용되었던 것 같습니다. 마음속의 고향인 제주도 모슬포에서 계속 일을 하였더라면 서울의 어둠은 모르고 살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을 요즘 부쩍한답니다. 지금에 와서 저의 처지를 비관하는 건 아닙니다. 전 20대 때부터 왠지 그리 오래 살지 못할 거란 생각을 줄곧 마음속에 염두에 오면서 살아왔습니다. 아버지와 둘째 형의 전철을 밟을 것 같은 암담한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지요. 그래서 지금의 제 나이는 덤으로 살고 있는 생이라 생각하니 이것마저도 감사할 따름입니다. 미처 피해자 유가족들에게 사죄의 말씀을 못 드린 게 지금으로선 가장 죄송할 따름입니다. 워낙 기회가 여의치 않았고 이리저리 끌려다니다 보니 무의미한 시간이 훌쩍 가버렸네요. 기자님께서 어떤 방법으로라도 저의 심정을 유가족들에게 전하여 주셨으면 합니다. 저의 육신은 나중에 나라에서도 연구 대상으로 쓸 거라고 하더군요. 무엇 하나 참회하는 심정으로 기증하고 갈 수 있는 처지도 아닌가 봅니다. 지금 저의 처지보다 저의 가족이 힘들고 아파하는 많은 유가족들도 저의 가족과 같으리라 생각됩니다. 정말 피눈물 흘리는 심정으로 깊이 머리 숙여 사죄드립니다. 한때 절실히 신앙생활을 했던 제가 이렇게까지 악마의 길을 걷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나이 30이 되면서부터 제게 남은 건 증오와 분노심만 가득했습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신을 부정하듯 인간이 인간을 그렇게까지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고 인간을 초월한 신의 존재를 신앙으로 삼는 종교를 경멸이라도 하듯 많은 교회 주변 사람들을 대상으로 삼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오히려 나중에 인본주의 종교 자각 종교라고 할 수 있는 불교 쪽으로 의지가 많이 되더군요. 그래서 범죄를 할 때마다 법당을 찾아 이 행각을 멈춰달라고 애원하는 이중성도 보이곤 했던 못난 놈입니다. 며칠 전 저로 인해 일가족 3명을 잃으신 유가족의 어르신께서 담당검사 앞으로 저를 사형시키지 말라 달라는 편지를 접하고 정말 뭐라 말할 수 없는 아픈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분은 카톨릭 쪽에 계시는 분인데 종교의 힘이 이렇게까지 강한가 하는 아이러니도 느끼게 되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생자필멸이라 했지만 내가 타인을 그렇게 함부로 했다는 건 내 스스로도 미웠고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정말 많이 괴로웠습니다. 그렇다고 이 모든 게 정신이상에서 행했던 일들은 아닙니다. 내가 발작을 해서 도주를 했으니 정신병력이 어땠느냐 하는 건 저로선 인정할 수 없습니다. 어느 누구든 한계에 이르는 증오심과 분노가 폭발하면 인간이라는 존재로서도 그렇게 악마의 본성을 나타낼 수 있다고 봅니다. 이건 변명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분노를 참고 살아가기 때문에 이 사회는 질서라는 게 지켜지고 있을 뿐입니다. 기자님, 저는 한때나마 가정을 꾸리고 애틋한 아들 녀석의 사랑을 느끼며 소박한 희망을 가졌던 적도 있습니다. 지금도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이야기하라면 아들 녀석과 함께했던 순간순간들 뿐입니다. 이번 범죄를 할 당시에도 오히려 아들 녀석에게 많은 위로를 받아가며 견뎌왔습니다. 전처 또한 지금도 불쌍한 여자로 밖에 생각이 안 듭니다. 정말 순수했던 우리의 사랑에 금이 가지 않았더라면, 아니 정말 개과천선하여 한 번이라도 아내를 진심으로 기쁘게 해줬더라면 저 또한 남들처럼 평범한 삶을 살았겠지요. 없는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그 작은 행복감으로요. 기자님, 새벽녘에 베개가 젖도록 외로움에 못 이겨 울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전 그 외로움이 정말 무서웠습니다. 처음 검거될 당시에도 모든 것이 미제 사건으로 될 수도 있었지만 원혼들이라도 달래주기 위해 모든 걸 감수하고 자백하게 되었고, 또 이상하리마치 사체 발굴할 때마다 많은 비가 와서 저 또한 원혼들의 슬픔을 알고 많이 안타까워하며 가슴 아파했습니다. 기자님, 우리 모두 세월 따라 생로병사 변하는 것은 막을 길이 없습니다. 저는 그걸 조금 앞당겨갈 뿐입니다. 너무나 이기적인 인간이었기에 늙고 병드는 것조차 싫어서 조금 먼저 가는 정말 못나디 못난 인간에 불과합니다. 시간이 갈수록 기자님이 말씀하신 저의 유년 시절이 많이 그립군요.
골방에 틀어박혀 그림과 시와 수필들을 끄적거리며 나만의 세계에 빠졌었던, 기타와 하모니카를 처음 배워 엄마야 누나야를 어설프게 불던 정말 맑고 깨끗했던 내 유년 시절과 학창 시절들. 많은 사람들이 그 초년 시절의 아름다움을 소중히 간직하며 살아간다면 남은 생애도 아름답게 살 것입니다. 희망과 그 소중함을 나이 들어가면서 변치 않고 간직한다는 건 참 중요하더군요. 전 어느 순간 그 소중함을 잃어버렸던 것 같습니다. 행복하시고 안녕히 계세요. 2004년 8월 24일 못난 인간 유영철.